뭐다냐 이게.
여기는 강원도 평창. 지금은 겨울입니다. 오늘은 황태 1번지 황태회관에 왔고요. 너무 춥다.
추우니까 얼른 들어가자.
와, 이렇게 구매하고 있는 거. 오, 추워.
얼른 들어가자고.
들어가자마자 굉장히 넓은 홀이 우리를 반겨주네.
엄청 넓은.
소소한 이벤트도 진행 중이 참고하도록 해.
맛집이 아닐 수가 없겠는데.
이제 코로나 이후에 새로 다 일자리를 온 사람들.
먼저 밑반찬으로 나온 황태국 한 그릇 들이키고
오늘 먹을 술은 허생원 메밀꽃술.
제가 칠게요.
오늘 시킨 메뉴는 황태구이 정식.
네.
매콤한 황태구이로 든든한 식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제대로 내기네. 황태 좋아, 딱 좋아.
황태회관 완전 좋아, 딱 좋아.